괜찮아?
진짜?
원래 평소에 뛰나 보다. 응?
그렇구나. 발목 조심.
네. 에헤이, 끝이네. Oh my God.
아, 길이 이게 있었는데? 계속 있던데. 올라가서. 잠깐만. 마라톤. 아이씨, 잠깐만. 절로 가보자. 오케이. 어필해서 그렇게 빨리. 아, 저거 들고 힘들 텐데 진짜.
잠깐 좀. 이렇게? 네. 자, 뛰셔.
뛰어.
뛰어, 뛰어. 야, 이렇게 무거운 걸. 자, 다음 주자에게 네, 바통이 넘겨지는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같이 뛰시죠.
자, 와, 이탈리아 가르다 호수를 지금 두 분이서 가르고 계십니다. 무거운 걸 들고 촬영을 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제가 들어봐서 이제 느낍니다.
바통 제가
할 수 있어. 힘들면 쉬어도.
덕환이 카메라 어쨌냐?
아니 힘들죠. 힘들어.
괜찮아.
자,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레일인데? 여기 뭐야? 아, 요트나 보트 내릴 때 쓰는 거구나, 저게. 야, 여기도 되게 신기한 게 많다, 여기도. 어? 어? 아닌가? 뭐 맞은 거 아니겠지? 돌아가야겠다. 이거 비 온다. 어? 어? 아닌가? 뭐 맞은 거 아니겠지? 돌아가야겠다. 이거 비 온다. 아이씨.
와, 이제 좋긴 한데 지금 우리 텐트 그러자.
Buongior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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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 우중런.
야야. 우중런 nice.
형님, good job. 아, 7km.
얼마 뛰었어요, 형?
형, 7km 형 좀 더.
와!
와, 지금 비가 너무 시원하다. 그리고 너무 뛰고 나서 비가 딱 이때쯤 확 내려주니까 너무 시원해. 우중런의 맛이네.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우산 같은 것도 없잖아.
근데 형 캠핑은 원래 우산 맞고 그냥 맞고 털고 말리고.
비 오면 그냥 비 맞고.
야, 부침개 해 먹으면 죽일 것 같은데. 어?
와우. 선생님 부침개 말씀하시니까 부침개.
그지?
비 오니까.
비 오니까.
왜 이렇게 많아, 밀가루가. 모르겠는데?
그래, 그냥 이거 사오자.
그래.
뭐 이런 거겠지 뭐. 다.
자, 그러면은 저기가 됐고.
그래요, 어제 완벽할 수 없어.
그래. <laughs> 아, 이런 건.
믹스는 이 정도면 되겠지?
어?
우와!
됐어요.
그치?
어. 야, 우리 진짜 부침개 <laughs> 잘 될 수 있을까? 이 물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물하고 양 맞춘 다음에 마지막에 소금 넣어서 여기 와서 부침개 먹을 줄 몰랐네. 뿌려봐, 소금.
투아, 투아, 투아.
어차피 우리는 간장이 있으니까 또 괜찮을 것 같지?
I don't know.
You don't know?
Yeah. 예, 됐다. 일단 이건 담글게요.
아니, 담그지 마.
그럼?
이걸 올리고 거기 위에다가 토핑하듯이.
응? 아, 진짜로? 그럼 어떻게 뒤집어요?
아래쪽에 익어가면.
이 피자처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탈리아 왔으니까 전이라고 생각은 하되 피자가 돼도.
오케이, 오케이. 코리안 피자.
그래서 형이 저기 타바코 소스도 샀어. <laughs>
아, 진짜. 높이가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해요?
한번
그럼 좀 더 해야 돼. 일단 해볼게요. 너무 묽은데? 원래 이렇게 묽나? 모르겠다, 이씨.
팬케이크 되겠네.
팬케이크처럼.
그러니까 지금 팬케이크거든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됐어.
모르겠다, 이씨.
팬케이크 되겠네.
그러니까 지금 팬케이크거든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됐어. 여기다가 토핑을 해?
네, 토핑해.
지금 왜 토핑을 하는 거죠, 형?
이게 전이냐 아니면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한 걸 먹어보고 과연
과연.
나 안 먹어.
뭐 <laughs>
<laughs> 아주 괜찮은 팬케이크인데 이거는 휙 뒤집을 수가 없어서.
내가 뒤집어 줄게.
형 잘한.
그리고 손잡이가 매우 뜨겁습니다. 조심조심.
아이씨. 아이씨.
오,
팬케이크인데?
팬케이크. 아, 이게 밀가루랑 뭐가 더 섞여야 되는 건가?
메이플 시럽을 좀 사.
원래 아, 그거 누텔라 사와야 되는 <laughs> 메이플 시럽이랑?
메이플 시럽만 뿌리면 완벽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과연. 야, 이씨, 뒤집어져라.
뭐 어떻게 만들긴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
자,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되게 궁금한데. 해산물 냄새 좀 나요?
많이 나. 해산물하고 같이 먹어야지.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응?
음,
응. 응?
음,
응.
괜찮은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괜찮은데요?
약간 감자전 같은 느낌 나는데. 도톰해서 그런지.
근데 이거 되게 독특하게 맛있네.
응. 여기에서 이렇게 먹는 게 힘드나? 아니, 성공이라고 봐야지.
아. 그래도 전 맛이 나는데?
오, 나요.
아, 밀가루 살 때 얼마나 헷갈렸는지.
진짜로. 밀가루 사는 게 고생일 줄 몰랐어.
아니, 그러니까 진짜 스위스 있었으면 형이 <laughs> 물어봤기라도 했을 거 아니야.
그
이렇게 또 남으니까 피자 같은데.
야, 그런 거는 타바스코로 해 먹어.
아, 그럴까?
이탈리아노 스타일로. <laughs> 이탈리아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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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ood, good.
Good.
맛있죠?
끝.
응.
하나 더 올릴까요?
응.
다르게 먹어볼까?
다르게?
아, 김치를 조금 넣을 걸 그랬나?
아, 김치.
그지? 김치를 조금 넣을까?
아까 김치 좀 넣어서.
거기 이번에는 김치를 좀 섞어보자. 김치 쪼가리를.
여기 이거 김치 이거 말씀하신 것 같죠?
김치
이거 얼마 있지도 않고. 야, 이거 김치도 아까운데, 이거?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김치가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 정도. Good. Good, good, good. Very good.
왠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다.
어? 그러니까. 내가 100% 확신한다. 김치가 올라가.
김치도 만능이에요, 형. 진짜 어떻게 보면은 어디 들어가도.
그 지역에 좋은 양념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나이스.
이거 형 이게 더 비주얼은 그럴싸해.
우와. 오, 나이스.
이게 더 비주얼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비주얼은 죽인다. 비주얼은 어떤 그 화덕 피자 같은.
좀 바닥을 바짝 구워주고 싶어서.
형, 두 번째 판 나왔어요.
예.
드셔보세요.
네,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판.
그래.
와, 너무, 너무 맛있다.
아, 그 몇 조각 들어갔다고. 와.
야, 진짜. 이렇게 맛이 달라지나?
김치가 진짜로.
아, 진짜로.
와, 너무 맛있다. 이렇게 먹어야겠다. 와, 근데 너무 신기하다.
왜요?
김치 몇 조각에
그래.
너무 맛있다.
진짜 김치전이 돼버리네. 와.
진짜 김치의 힘.
와, 진짜 웃기다, 웃겨. 와.
하나 더 붙여. 그럼 세 개면 또 끝나겠지?
세 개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섞어서 김치도 형 섞어버릴까 이렇게.
김치를. 아, 그래? 그래? 이렇게 촉촉촉촉 이렇게 잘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얼마 없으니까.
아, 진짜 너무 <laughs> 이렇게 먹을 거 너무 지금 없어진 게 너무 아깝다. 아, 지원이가.
출발했나? 아, 김치 가져오라고 그러니 좀 그렇지.
아, 김치, 김치.
시술 들어가십니다.
저 섬세함.
김치꽃이 폈네. 됐어.
어우, 진짜 노릇노릇 잘 구워졌다.
그죠? 하면서 배우는 중. 와우! 됐다. 이게 제일 이쁘게 됐네.
모양새도 이제 세 번째부터 완벽한 동그라미도 되고.
전 마스터.
아, 자, 그러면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또.
그래서 전을 해 먹을 거라고는 <laughs> 내일 지환 선배 오면 더 재밌겠다.
지환이?
지환 선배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유, 아줌마, 우리 아저씨.
네 명이서 모이면.
아, 배불러.
야, 드디어 이제 햇볕이 나나?
와, 햇볕이 나왔다.
와, 이게 진짜 뜨겁구나, 햇빛이.
와.
응, 잠깐만.
지환이.
응?
지환아.
어?
지환아. 지환아, 너 출발했어?
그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형.
아, 지금 가고 있어?
네네.
지환아, 우리가 너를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어.
아, 형 너무 가고 싶어요. 마음속에서는 지금 날아가는 비행 중이에요.
<laughs> 아, 그래. 아, 진짜 오면 빨리 뛰어래.
야, 빨리 떼어와. 빨리.
아이고.
<laughs>
아, 선배님 그 바다 위를 뛰어갈까요? 알겠어요.
저기 뭐야, 지환아.
네, 형.
혹시 김치 같은 거 안 챙겼지?
아이씨.
어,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있나 보다.
오. <laughs>
오, 빨리 와.
제가 저기 그 맛있는 젓가락하고 이런 거 좀 담아주셨어요.
아이고야. 좀 더 빨리 올 수 없나? 그 기장분한테 좀 재촉 좀 해줘.
제가 빨리 갖고 빨리 갖고 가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혹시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필요한 거?
그것은 바로 선배님?
그것은 바로 너.
아,
너하고 김치면 돼.
김치가 없구나. 저도 한국을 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좀 이따 봐.
네.
아, 기다려진다. 더더욱 더. <laughs>